인계 시작하겠습니다. 신환 남자 62세 김시아님, 6년 전 hypertension 진단받고 본원 cardio follow-up하면서 PU약 드시는 분이고요. 최근에 건강검진 받고 EGC 진단받아서 OP 하려고 입원하셨어요. 땅콩 알러지 있다고 해서 전산에 식사 코멘트랑 LDR 올려놨고요. 듀오엘정 DPC 드시고 계시고 플라빈이 일주일 전에 stop했다고 하고요. 외래에서 OP lab EKG 엑스레이 하셨고 reading 다 받았습니다. General 네 번째라서 환자에게 설명하고 OP 준비사항, 동의서 모두 다 확인했고요. OP 체크리스트 해놨으니까 recheck 하시면 될 것 같아요. PCA 1에서 permission 챙겨놨고 admission lab 하면서 18게이지 해놨고 NPO teaching 했고요. 바인더 embolism stocking 준비해놨으니까 챙겨주시면 됩니다. IPC는 OP 끝나고 챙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미리 준비는 해놨고요. OP 오더 놨고 anti랑 진통제 챙겨주시고 단일장기라서 OP 표식은 하지 않았습니다. 마취과에서 잘탄 계열 제외해달라고 했는데 환자가 먹는 듀엘정이 잘탄 계열이라서 stop해야 되는 거 환자에게 설명됐고요. Cardio에서 듀엘 대체약 추천 처방 줬고 BP 체크 잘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